네, 저희 오늘 이분과 함께합니다. 홍수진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어떤 정보 한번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이 재건축 아파트 사업으로 항상 주목을 받고 있는 지역 안에서 또 그중에서 학군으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두 지역입니다. 어, 이 양천구 신정동과 서초구 반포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각각 이제 그 교육의 힘이 강한 두 지역. 저희 방송 전에도 우리 대표님과 함께 아이들 교육 얘기 잠깐 나눴었는데 엄마들의 교육열은 여전한 것 같고 그래서 이 지역 두 곳이 늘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만나보실 곳은요. 양천구 신정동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석의 임혜정입니다. 오늘 홍수진 전문위원께서 분석해 주실 첫 번째 지역은요. 양천구 신정동입니다. 이 지역은 목동과 생활권을 공유하고 있는 지역으로 주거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고요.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편의성 뛰어나고 재건축 이슈와 교통 호재까지 기다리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시죠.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은요. 오 호선 목동역 역세권 지역인데요. 이 오 호선은 도심권 업무지구를 연결하는 노선이어서 직주 근접을 선호하는 직장인들에게 임대 수요가 탄탄한 곳입니다. 또 명문학군과 학원가가 조성된 목동의 교육환경과 로데오 거리, 현대백화점, 홈플러스와 같은 편의시설까지 목동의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어서 향후 목동 재건축 사업이 진행될 때 이주민들의 대체 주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개발 호재도 풍부한데요. 상습 적체 구간이었던 제물포길 지하화 사업과 서울의 강서 강북을 잇는 강북횡단선 신설 등 다양한 교통호재가 예고되어 있고요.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재건축 사업도 계속해서 추진되고 있어서 미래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양천구 신정동입니다.
네, 학교와 학원이 존재하는 한 이 지역의 인기는 열기는 끊이지 않을 것 같아요. 저희 양천구 신정동에서 오늘 얘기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 어떤 유형의 투자처가 괜찮을지 개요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네.
네, 서울 서남권의 대표적인 학군 지역 하면 목동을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이 목동은 학군으로 인한 수요가 꾸준한 지역이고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부동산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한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양천구 신정동은 이 목동의 학군, 목동의 인프라를 고스란히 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오 호선 목동역이 도보로 사 분 정도 이제 있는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 이런 다세대 주택인데 투룸 구조로 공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총 육 층 규모이면서 전용 면적이 약 삼십 제곱미터로 공급이 되어져 있고 이 지역의 시세가 약 삼억 구천오백에서 삼억 구천팔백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하신다면 약 이천만 원의 소액으로 또 투자 접근이 가능한 오늘 양천구 신정동 투룸 다세대 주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뭔가 이렇게 종잣돈 모아놓고 좀 이렇게 안전하게 괜찮은 지역에 투자할 데 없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께 핵심 지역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안고 들어가시면 한 이천만 원 정도의 소액 투자 가능한 양천구 신정동, 목동 가까운 곳입니다. 입지 여건 보면서 얼마만큼 생활 만족도가 높을런지 주변 얘기 한번 더 들어볼게요. 네.
예, 우선 지하철 노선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오 호선 목동역입니다. 이 오 호선 목동역에서 도보로 사 분 정도 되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하철 초역세권역이라 지하철역에서도 굉장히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 있겠고, 어, 지역적으로 보시면 이 호선이나 구 호선 또 환승하기에도 편리한 노선을 가지고 있어서 특히나 여의도까지 바로 오 호선 이용하시면, 어, 근접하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의도 근로자분들도 주거지로 선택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또 보시다시피 목동 재건축으로 지금 재건축 사업으로 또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목동 아파트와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향후에 목동 아파트 재건축 이주 수요로 인한 호재 등 주변의 정비 사업으로 인한 어떤 지역의 가치 상승을 노려보실 수가 있는 그런 지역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런 지역입니다. 우선 목동역 주변의 입지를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게 되면 목동역은 주로 오 호선을 이용하시게 됩니다. 근데 목동역 주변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목동 아파트 칠 단지와 바로 인접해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어서 현장 방문해 보시면 거의 상권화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동 아파트 주민이라든지 인근의 신정동의 주민들의 어떤 상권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하고, 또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지역의 다양한 상업시설, 유통시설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입지가 굉장히 강한 곳입니다. 향후에 재건축 사업이라든지 주변의 정비사업 등으로 인해서 더욱더 상권의 입지가 강해질 수 있는 그런 입지이기 때문에 현재 선점하시면 향후에 굉장히 높은 수익률까지 예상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또 목동역 주변은 잘 아시다시피 학군도 명문 학군으로 주로 이루어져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에 굉장히 최적화된 그런 환경을 자랑을 하고 있고, 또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그로 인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되는 그런 곳입니다. 또 목동역은 향후에 강북횡단선 호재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오 호선 하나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향후에 강북횡단선이라든지 신구로선 같이 이렇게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더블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역으로 더욱더 지역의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또 지금 현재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하는 현장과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공원이 하나 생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편리한 교통, 또 편리한 상업시설, 유통시설, 거기에다 공세권까지 나중에 누리실 수가 있는 그런 가치가 굉장히 높은 그런 지역입니다.
또 이 목동 아파트 단지 내 상권과도 도보로 십 분이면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향후에 생활하실 때 좋은 어떤 가치를 인정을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또 우리가 목동하면 학군이나 어, 굉장히 좋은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한데 뭐 대형 병원, 병원이라든지 대형 백화점, 공원 등은 기본이고 또 굉장히 좋은 학군을 가지고 있어서 면학 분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경기나 인천권에서 이렇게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아이가 고학년이 되면 이 목동 쪽으로 이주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만큼 이 학군으로 인한 이주 수요가 굉장히 많은 곳이 바로 어, 목동이고 양천구 신정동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목동 아파트 재건축 호재도 지금 가지고 있는 곳인데 이 목동 아파트는 보시다시피 일에서 십사 단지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약 이만 칠천 세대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어, 일에서 칠 단지까지는 행정동상 양천구 목동입니다. 그리고 팔에서 십사 단지까지는 신정동이거든요. 그 때문에 목동 아파트 하면은 다 목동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칠 단지와 가깝게 인접을 하고 있으면서 보시다시피 이 주로 많이 이용을 하는 오 호선 지하철역을 끼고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강북 횡단선이라든지 신구로선 등이 또 개통을 하게 되면 트리플 역세권역으로 그 입지가 더욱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고, 특히나 현재도 이만 칠천 세대인데 향후에 재건축을 하게 되면 약 오만 세대 이상의 아파트로 다시 변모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만 세대의 배후 상권의 어, 상권을 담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어, 미래 가치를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지금 이 신월 여의 지하차도가 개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량들은 다 이렇게 지하로 다니고 있고요. 지상 상부 공간을 이렇게 공원화하는 사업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년 하반기 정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이제 차도였습니다. 지상 공간이 차도였던 곳을 이렇게 공원화하게 되면 오늘 소개드린 다세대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어, 가장 근접한 곳에 어, 대규모 공원이 조성이 될 전망이기 때문에 어, 현재도 굉장히 좋은 입지를 아이 키우기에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지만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또 강북 횡단선 호재도 가지고 있는데 이 강북 횡단선은 목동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청량리까지 달하는 어떻게 보면 강북의 구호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향후에 목동역 같은 경우에는 강북 횡단선 개통을 또 앞두고 있고, 또 신구로선이 지금 타당성 이제 조사에 들어갔기 때문에 향후에 신구로선이라든지 강북 횡단선까지 더해지면 목동역은 트리플 역세권역으로 더욱더 가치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향후에 굉장히 좋은 어떤 미래 가치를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목동역 주변은 지금 보시면 강북 횡단선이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도 오 호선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향후에 신구로선이 또 지금 타당성 조사 중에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신월 여의 지하차도가 공사를 하면서 상부 공간이 대규모 공원으로 지금 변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재 굉장히 소액으로 또 투자가 접근이 가능한 만큼 앞으로 굉장히 좋은 미래 가치를 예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임차인들에게는 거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곳, 그러면서 임대인들, 집주인들에게는 앞으로의 개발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또 투자의 만족도도 높은 곳입니다. 양천구 신정동, 목동이라고 인지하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른 지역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신정동에서 투룸 다세대 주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액적인 부분 시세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네, 지금 현재 시세가 삼억 구천오백에서 삼억 구천팔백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고 전세가 삼억 칠천오백에서 삼억 칠천팔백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약 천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 굉장히 소액으로 투자 접근이 가능한 큰 장점이 있는 다세대 주택이 되겠고요. 어, 월세 시에도 보증금 오천에 월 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융권 대출금 적절하게 활용을 하신다면 약 일억 사천오백에서 일억 사천팔백만 원 정도의 투자로 또 안정적인 월세 투자 접근도 가능합니다.
네. 요 정도의 월세가 가능하고 저 정도의 전세금을 받을 수 있는 지역, 지역의 힘을 느낄 수 있는 금액적인 구조 확인을 해봤고요. 양천구 신정동입니다. 투자할 때 있어서 체크할 부분, 주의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소형주택이기 때문에 교통 인프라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교통은 현재 초역세권역이고 향후에 또 트리플 역세권역으로 변할 수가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어, 주변에 생활하시기 굉장히 편리한 서남권을 대표하는 학군 지역이기 때문에 인프라도 굉장히 좋게 잘 갖춰져 있고 또 투룸이다 보니까 풀 옵션으로 굉장히 이렇게 심플한 인테리어로 같이 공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주변 지역의 목동 아파트 재건축이라든지 또 신정사동의 역세권 개발 등 주변 지역의 어떤 개발로 인한 어, 가치 상승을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소형주택 임대 놓으시려면 무엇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교통의 힘이 강해야 된다라는 거, 지하철 오 호선 목동역을 걸어서 사 분이면 만나볼 수 있는 투룸 다세대 주택이었습니다.